그럼 이거 계속 쓰고 있어야 돼? 이거 쓰고 있으니까 머리가 너무 아파.
좀만 참아. 저놈 신경 시스템만 약화시키면 그땐 벗어도 돼.
정말? 어떡해?
이상하게도 저놈들 유전자 구조는 우리랑 거의 똑같아. 하지만 신경체계는 상당한 차이가 있지. 그래서 여기 들어있는 말레인산 클로르페니라민이 몸속에 침투하게 되면 저놈들 신경 전달 물질인 트란스크리산테메이트에 협착하게 되고, 트란스크리산테메이트는 특탈트린과 레스메트린 이 두 가지 물질로 파괴돼버려. 그럼 저놈은 아무런 힘도 못 쓰게 되는 거지.
아무 데나 바르면 돼?
아니, 저놈들 몸엔 세 군데 약점이 있어.
세 군데?
눈, 발등, 그리고